안녕하십니까, 주식서지입니다. 오늘은 오성 첨단 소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성 첨단 소재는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어, 이제 그 부동산 임대업과 필름 생산 소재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지금 그 주요 사업보다는 어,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마리화나 관련해서 어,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어, 오성 첨단 소재는 카이스트하고 이제 공동 연구를 통해서 마리화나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백 퍼센트 자회사 카나비스 메디칼을 이제 설립해서 마리화나 화학물질을 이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요번 미국 대선에서 어 아무래도 지지율이 조 바이든이 지금 상당히 높은 상태에서 조 바이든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미국에서 마리화나 합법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이슈에 아마 미국 그 대선 정책 관련주로 어제 같은 경우에 급등이 나오고 상한가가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최근에, 그러니까 이번 주 들어서 뭐 특별히 이슈가 되는 그것들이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코로나 관련주들은 약간 주춤하고 있고요. 이제 그 오성 첨단 소재가 급등 나오기 좋은 시점이었죠. 어, 어쨌든 조 바이든이 이제 그 당선이 된다고 하면 어, 마리화나 합법화가 미국에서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마리화나 관련주, 과거에는 뉴프라이드가 마리화나 관련 대장주였는데 뉴프라이드는 지금 거래 정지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성 첨단 소재가 유일, 유일하게 국내에서는 마리화나 관련주로 어, 이슈가 되고 있고 급등이 나오고 어제 같은 경우에 대량 거래 상한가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주가 상황을 보시면요. 어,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주봉상으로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었고요. 어, 이 주가 흐름이 어, 뭐 바로 하락 전환으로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상승 추세를 유지한 후에 이제 조정이 나오겠죠. 근데 이런 종목들은 그 단기 이슈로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삼 일선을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삼 일선 차트를 보시면은 지지선이 삼천삼백오십 원이 나오죠. 삼천삼백오십 원을 깨지 않으면은 홀딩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삼천삼백오십 원을 깨면은 삼 일선 이탈이 나오기 때문에 매도하는 게 맞겠죠. 어쨌든 삼 일선 삼천삼백오십 원 대응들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주주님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더 많은 수익 반드시 나오실 겁니다. 감사합니다.